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은 요즘이지만 가장 심각한 건 아이들 교육일 겁니다.
학교도 학원도 마땅치 않고 놀거리도 시원치 않다 보니 새로운 유학 프로그램도 나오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강원도로, 도시에서 시골로 보내는 영유학이 늘고 있습니다. 윤수진 기자입니다.
직접 농사지어 만든 신선한 채소 반찬에 식탁에서 오가는 소소한 이야기까지. 평범한 가족의 모습이지만 사실 함께 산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열한 살 수빈이와 열두 살 솔규는 지난 이월 경기도에서 유학을 왔습니다.
도시에서 귀하게 크던 아이들이 이제 와서 혹시 다치거나 무슨 사고 날까 봐 그래서 망설였는데 오히려 저희가 더 너무 좋고 아이들이 없으면 안 되고.
유학생들은 최소 일 년 동안 마을 농가에 살면서 근처의 초등학교에 다닙니다. 하지만 진짜 교육은 방과 후에 시작됩니다. 무섭기만 했던 말과도 친해졌고 마을 어르신과 텃밭에서 가꾼 채소도 벌써 많이 자랐습니다. 이 주에 한 번인 집 가는 날도 어쩐지 너무 빨리 돌아옵니다.
거기서는 학원 다니랑 친구랑 놀 시간도 별로 없고 나무 타고 그런 걸 좋아하는데 거기선 못 하잖아요. 하면 혼나니까. 근데 여기선 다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은 물론 아이 드문 농촌의 웃음소리가 퍼지니 마을에도 생기가 넘칩니다. 코로나십구로 수업 진도도 제각각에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니 이참에 특별한 교육에 관심 갖는 학부모 문의도 많아졌습니다.
진짜 아이들 표정이 달라지니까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하시고요, 지금은. 예. 애들은 여기 오면은 제일 좋은 게 뭐야? 그러면 학원 안 다니는 거. 예. 그리고 친구들이 있다는 거.
코로나십구 시대 자연 속으로 들어온 농촌 유학생들은 오히려 살아있는 교육의 장에서 더 마음껏 뛰어놀고 있습니다. G1 News 윤수진입니다.